안녕하세요. 오늘의 무드 샛별입니다. 아니, 오늘 머리 볼륨이 장난, 이거 너무 높이 했나? 볼륨이 장난 없죠? <laughs> 팔십 년대 사람 같은데? 제가 다이소 뷰티템들로 이제 화장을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제가 찐으로 잘 쓰는 뷰티템들이랑 이번에 사서 해보는 아이템들 같이 화장해볼게요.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원래 데일리 화장으로 기본으로는 이거 시카 카밍크림이랑 멀티밤, 요거는 원래도 데일리로 잘 쓰고 있잖아요. 그리고 하나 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요거 토너 패드, 시카 토너 패드. 이거는 제가 운동 갔다 와서 열감이 너무 많이 올라왔을 때 진정 효과로 진짜 잘 쓰는 거거든요. 일단 제가 요 시카 토너 패드로 얼굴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. 요것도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다 다이소 제품들로만 할 거고요. 이건 저만의 살짝 꿀팁인데요. 이게 지금 제가 옛날 타라 미스트 쓰던 공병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저 좀 미스트충이거든요. 근데 이것도 지금 다이소에서 제가 되게 잘 쓰는 건데 이것도 시카 라인이에요. 제가 피부가 많이 뒤집어져 있어가지고 시카 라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요거는 브이티 시카 카밍 토너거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요거랑 어 제가 항상 쓰는 호호바 오일 얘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미스트로 쓰고 있거든요. 이걸로 만든 미스트로 먼저 뿌려줄게요. 이렇게 여행 갔었을 때나 기초템들을 막 두고 갔을 때 불가피하게 친구 집에서 잠들거나 이럴 때 아침에 요거 하나 하고 화장하는데 화잘먹이거든요. 진짜 저만의 꿀팁. <laughs> 일단 얘를 발라줬고요. 제가 오늘 왜 제 데일리템들로 안 하냐면 제가 이번에 이거를 이게 지금 브이티 피디알엔 광채 선 에센스? 이게 선 에센스여가지고 자외선 차단도 같이 들어있고 음... 따로 이제 이것도 여행 같은 데 가시거나 이럴 때 선크림을 따로 안 발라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일이래요 이게. 그래서 제가 이거는 아직 솔직히 후기는 잘 모르지만 이번에 사본 거거든요. 여행 갔는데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에센스 따로 챙겨야 되고 짐이 많아질 때 유용할 것 같아요. 이거 따로 그럼 선크림 안 발라도 되는 거잖아요, 지금. 에센스랑 선이랑 같이 들어있어서 저는 지금 약간 <laughs> 잘 산템? 또 이게 광채 에센스답게 좀 광채가 도는 것 같죠? 이렇게 기초가 다 끝났거든요. 그리고 팩트는 따로 제가 다이소 게 없기 때문에 원래 쓰던 걸로 팩트는 해볼게요.
이번에 산 건데요. 이거 딘토 라인 건데 어, 프릴루드 딘토 노스탈지아 아이 팔레트 리틀 로르카 칠십사거든요. 네, 이렇게 색감은 이래요. 이렇게 일단 제가 눈썹을 그릴 건데, 저는 요즘 눈썹을 펜으로 그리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섀도우로 그리는 게 생각보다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요즘 제가 또 섀도우로 눈썹 그리기에 빠졌거든요. 그래서 이 섀도우로 제가 한번 눈썹을 그려볼게요. 자연스럽지 않아요? 요 브라운 컬러, 브라운 컬러로만 한 거거든요. 이 브러쉬 섀도우를 해볼게요. 어, 일단 여기서 제일 밝은 요 피치빛 나는 요걸로 눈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오늘 요 네 개로 섀도우와 눈썹을 다 끝내버릴 거예요. 오늘 살짝 여행 갔을 때 짐 최소화시키고 섀도우 하나로 화장하기 아니에요? 이 정도면? 좀 괜찮네요. 오늘 영상 제목이 다이소 추천템이 아니라 <laughs> 섀도우 하나로 화장 끝내기 아니에요? 요거 가지고 다 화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언더에도 같이 좀 넓게 베이스 같이 깔아줄게요. 요걸로만 이제 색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색감을 많이 줘볼게요. 여기서 그냥 저만의 살짝 꿀팁이 있는데요. 이렇게 쌍꺼풀이 있어서 짙으, 짙으신 분들은 섀도우 이제 베이스 까실 때 쌍꺼풀 여기 위쪽만 주시면 되게 눈두덩이가 부어 보이고 안 예쁘고 화장이 계속 먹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베이스는 어차피 밝기 때문에 저는 여기 위에까지 넓게 넓게 발라주는 편이거든요. 좀 눈이 확실히 좀 커 보인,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. 그 다음에 여기 조금 탁한, 탁한 피치빛, 지금 밝아서 그런데 살짝 좀 탁하거든요. 탁한 피치빛에 펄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요걸로 이제 같이 베이스 반을 살짝 더 깔아줄게요. 어, 생각보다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. 피치피치해졌어요. 언더는 따로 안 하고 일단 베이스로 같이 네, 이렇게 다음 이 딥한, 이 딥한 브라운 컬러로 레이어드를 해줄게요.
저는 항상 이렇게 진한 컬러를 넣어줄 때 끝에 꼬리서부터 시작하거든요. 중간부터 갑자기 탁 들어가면 색깔이 많이 뭉쳤을 때 이 풀기가 너무 되게 난감해요. 안 예뻐요. 끝에서 이렇게 너무 뭉쳐서 싫어도 아이라인으로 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끝에서부터 해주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언더도 반만 같이 이렇게 삼분의 일까지만 이렇게 줄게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완전 펄 있는 요것도 피치빛이, 피치빛이 많이 나는데 요거는 아까 제가 언더 브라운으로 삼분의 일 반만 칠했잖아요. 그 나머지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애교처럼 펄을 살짝 줘볼게요. 눈 앞머리도 같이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눈이 조금 더 선명해지면서 요것 또한도 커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줬고요. 이 네 컬러를 아주 잘 썼습니다. 베이지, 그리고 그 밑에 이제 그림자 주는 거 이렇게 두 개 같이 샀거든요. 음, 애교를 먼저 넣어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애교를 넣어볼게요. 요것도 생각보다 사서 되게 잘 쓰는 템이거든요. 제가 원래 애교를 그린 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이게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니까 애교의 중요성을 알게 됐어요. 그리고 저는 펄 섀도우 같은 걸로 자연스럽게 애교를 주는 편인데 그래서 이 그림자가 좀 과해 보이지 않을까 했는데 써보니까 또 생각보다 막 과하지 않더라고요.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. 보이시죠? 안 과해요. 좀 약간 다크서클처럼 보이지 않을까 해서 저는 원래 이런 그림자 넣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, 생... 괜찮죠? 그리고 파우더를 저는 잘 안 쓰는데 이거 사봤어요. 여기 보이시나? 제가 유분, 근데 생각보다 옛날보다 유분이 많이 사라지긴 했는데 제가 유분이 많아서 파우더로 그때는 잡아주는데 또 일어나서 좀 뜨는 현상이 많은 것 같아서 부담스러워서 제가 파우더는 피하는데 점점 변하는지 유분기도 많이 제가 사라지기도 하고 해서 이번에 파우더를 한번 사봤거든요. 어머, 이거 너무 많이 발랐나? 약간 귀신이 된 것 같긴 한데 저는 약간 이거 솔직히 아직 조금 모르겠어요. 모르겠고 <laughs> 플레이 백일 하이라이터거든요. 공이 번 은밀한 추리사건? <laughs> 요거를 제가 하이라이터를 해볼게요. 그냥 제가 손으로 해볼게요. 음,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코끝에만 조금 더 세게 주고. 와, 되게 자연스러워요, 이거. 어, 이거 만족. 입술을 이것도 이제 다이소 건데 저 이거 진짜 이거는 또 제가 잘 쓰고 있는 거예요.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아, 그리고 제가 라이너를 빼먹었었어요. 근데 라이너, 아이라이너를 제가 다이소에 원래 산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잃어버렸나 봐요. 아이라이너 다이소에 거 진짜 괜찮거든요. 제가 다음 영상에 다이소 아이라이너 추천해드릴게요. 마스카라는 안 했어요, 따로. 왠지 이거 아실 것 같은데 이거 유명한 거 아시죠? 다이소에서. 이게 볼륨, 입술 볼륨 빵빵해지는 거. 지금 저 입술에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르고 얘 하나 바른 상태거든요? 헉! 근데 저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저 너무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. 과한 듯 과하지 않은 느낌? 그리고 얘만 바르면 너무 이제 밍밍할 순 있어. 근데 볼륨감이 있어서 괜찮긴 한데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잘 쓰는 게 너무 잘 써서 사라졌네? 립 라이너거든요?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제, 제가 너무 잘 썼나? 아니면 원래 없나? 설명이 없네요. 이거 립 라이너도 지금 두 가지를 제가 진짜 잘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이렇게 립만 바르고 겉에 사이드에 이렇게 립 라이너로 포인트 주면 진짜 예쁘거든요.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 진짜 오늘 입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입술 너무 예쁘죠? 눈 색감도 은근히 은은하면서 괜찮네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다이소 찐템으로 쓰는 뷰티템들과 새로 사본 것들로 이렇게 화장을 해봤거든요. 다음번에는 제가 진짜 찐템들, 다이소 찐템들 잘 쓰는 걸로만 해서 마스카라랑 아이라인까지 준비해가지고 두 번째 영상 올려드릴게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조금만 더 힘내시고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